지구는 여전히 우리에게 수수께끼 같은 풍경을 보여줍니다. 과학이 다 설명하지 못하는 기묘한 자연현상 다섯 가지, 지금 시작합니다. 오 위 불타는 얼음, 메탄 하이드레이트. 차가운 얼음에 불이 붙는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심해와 영구동토층에 존재하는 메탄 하이드레이트는 얼음 속에 메탄가스를 가둔 형태입니다. 겉보기엔 얼음처럼 보이지만 불을 대면 파란 불꽃이 타오릅니다. 이 자원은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지구온난화를 가속시킬 수 있는 위험 요소이기도 합니다. 사 위 죽음의 계곡, 나트론 호수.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있는 나트론 호수는 죽음의 호수라고 불립니다. 이곳은 강한 알칼리 성분으로 피에이치가 십에 가까운데 동물이 빠지면 체내 수분이 증발해 마치 석화된 듯 굳어버립니다. 실제로 새와 작은 동물들이 호수 위에 화석처럼 굳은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. 그 모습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공포 영화 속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. 삼 위 바다의 빛, 발광 플랑크톤. 밤바다에서 파도가 부서질 때 푸른빛이 번쩍이는 장면을 본 적이 있나요? 이 빛의 정체는 바로 발광 플랑크톤입니다. 외부 자극을 받으면 화학 반응으로 빛을 내는데 그 모습은 마치 바다 위 은하수가 펼쳐진 듯 장관입니다. 몰디브와 대만의 해안에서는 이 신비로운 현상을 실제로 볼 수 있어 많은 여행객들이 찾고 있습니다. 이 위 화산 번개. 화산이 폭발할 때는 용암과 재뿐 아니라 번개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. 분출된 화산재가 공기 중에서 강한 정전기를 일으키며 거대한 번개가 발생하는 것이죠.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하지만 그 장면은 마치 지옥문이 열린 듯 압도적입니다. 세계적으로 큰 화산 폭발 때만 드물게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. 일 위 핏빛 폭포, 블러드 폴. 남극의 테일러 빙하에서는 얼음 속에서 붉은 폭포가 흘러나옵니다. 피처럼 보이는 이 물줄기의 정체는 철분이 많은 지하수가 산화되면서 붉게 변한 것입니다. 하얀 빙하 속에서 붉은 피가 흘러내리는 듯한 모습은 지금도 과학자들과 탐험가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. 지구가 만들어낸 이 기묘한 현상들, 자연의 신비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비밀일까요? 더 많은 미스터리와 놀라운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